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례적으로 이거는 역사상 없는 방송이긴 했어요. 왜냐하면 오픈하고 나서 일주일 채 되지 않는 상태에서 여러가지 버그들, 렉이 나온 상황이고 유저들이 불편한 상황이었거든. 근데 그럴 때 라이브 방송을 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사전에 스트리머분들이 당연히 스트리머 개인 의견이 아니겠죠. 본인의 시청자분들 그리고 유저분들의 의견 다 합쳐가지고 말을 했는데, 저 역시도 서른다섯 가지를 보냈었는데 이제 내용 자체는 열두 가지 정도밖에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서버 렉에 대해서 말을 했고요. 어, 이거는 내일 바로 일 차로 최적화를 한다고 했습니다. 일 차로 이십칠 일날 바로 하겠다. 그래서 이 부분 특히나 이제 아이폰이랑 갤럭시 하시는 분들이 튕기는 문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일 순위를 놓고 개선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고요. 좀 재밌었던 게 뭐냐면 외형이 저는 쉽게 바뀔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그게 사실 디자이너분들이 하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칠 일부터 순차적으로 외형 변형을 하고요. 문신이 사실 있고 말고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캐릭터가 예쁘면 문신이 또 매력이 되는 거라서 이목구비와 피부톤 보완, 그리고 매력도가 현저히 낮은 대머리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대머리는 어 이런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특징으로 남기겠다고 합니다. 매주차 매력도가 떨어지는 캐릭터 선정해서 개선을 하겠다. 어, 당장에 모든 걸 다 바꿀 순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월 육일에 영웅 등급의 이펙트 생성이 된다고 했습니다. 요것도 이제 제가 문의를 넣었었는데 음, 여러분들도 이제 영 등급이라 해도 이펙트가 이제는 생성되게 됩니다. 외형 변화에 대해서는 남성에 대해서는 조금 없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어, 성형수술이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득템의 재미를 위해서 드랍률 올려달라. 근데 참 이게 뭐냐면 초반에 재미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드랍률이 되는 순간 지금부터 여러분들 미궁에서 드랍이 되면서 우리가 재미를 봤던 거 있잖아요. 이게 가격이 떨어질 거고 지금 개체수에 대한 이야기도 다 했었거든요. 보스 원정, 레이드 원정에서 주요 드랍템 상향, 이거는 됐었어야 됐어요. 적어도 거래 가능하진 않지만 내가 낄 수 있는 아이템은 드랍이 됐었어야 됐어. 제가 이때까지 레이드를 뛰어봤는데 확정 보상 말고는 다른 분들이 희귀템을 먹은 걸 본 적이 없어. 이거는 좀 문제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필드 몬스터들이 이제 링크로 연결이 돼서 광역사냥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네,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대만 치게 된다 하더라도 이제 몬스터들이 잘 모이게 되겠죠. 그래서 드랍률이 조금 더 더 체감이 될 거다. 모든 지역의 몬스터 개체 수 증가, 그 다음 링크되는 몬스터 수의 증가, 그리고 이제 미궁은 이제 경험치는 하향, 소폭 하향입니다. 몰이사냥이 이렇게 이미르의 진정한 재미다 라고 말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가 좀 해보고 싶은 거는 이게 하루 이틀 몰이사냥 할 수 있는데 제가 한 달 가다 놓고 열 시간씩 한번 시켜보고 싶기는 해. 그 몰이사냥이 피곤도가 장난이 아니긴 하거든요. 스킬 모션에 대한 개선, 내일 당장의 공격 속도도 개선이 됩니다. 클래스별로 스킬 공격 템포 조정이 내일 바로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회피기 탈출기로 스킬 모션을 캔슬하고, 그 다음에 인간형 보스, 우리가 아까도 제가 이제 검은 발키리 했는데 얘들이 스킬이 장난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메인 퀘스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킬 쿨 타임 특히나 일정 피 이하로 떨어졌을 때 문제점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회피기 문제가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쿨 타임이 줄어들거나 변화가 되면 어, 난이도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누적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이제 업데이트 삼월 중순으로 업데이트 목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거래 문제, 이거는 어, 문제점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인정을 했어요. 우리가 경제에 대해서 강조를 했는데 겨-, 정작 경제에 대해서 진행이 돼야 될 거래소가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내일 당장에 판매 가능 상품 검색되게, 네, 그렇게 됐고요. 삼월 육일은 최저가 순으로 개선, 그리고 순차적으로 이제 기능 개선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경험치에 대한 부분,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자고 하면 검토 한번 해보겠다 라고 보면 됩니다. 어, 찬반의 의견들이 갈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검토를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의뢰 불편하다라고 하는 건 삼월 육일 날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의뢰 수락한 다음에 그 지역으로 갈 수 있게, 그리고 의뢰 게시판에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한다고 했어요. 어, 피씨 감성이라고 하긴 했지만 이게 모바일에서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채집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개체수 증가는 이제 매크로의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개인 생활존을 만드는 방향으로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나 회복이 이십칠일날 바로 업데이트가 돼요. 이거 일 일 구매 횟수 다섯 개, 그리고 삼십오 렙 이상은 다섯 개 추가 구매 가능. 그리고 매일 이제 의뢰를 해가서 열두 개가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당 오천 원이란 말이죠. 오천 은화이기 때문에 어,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열 개라고 하면 오만 은화씩 가는데 은화가 너무 부족해서 그에, 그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유아이에 대해서는 이제 너무 이제 모바일 유저분들이 힘든 거를 인지를 하고 있다. 어, 개선을 당장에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지금 당장의 큐 앤 에이만 보더라도 이십칠일 업데이트, 당장 내일 업데이트를 하겠다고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부분은 너무 좋았습니다. 업데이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이언트의 최적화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거 너무 좋아요. 허들 퀘스트에 대한 보상의 증가가 있었거든요. 이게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어, 너무 좋네요. 야, 내일 무기 고강 나오겠는데? 허들에 대한 퀘스트의 난이도를 낮추는 것도 맞기는 하지만 요걸 깼을 때 보상에 대한 정도를 더 높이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희귀 아이템들이 지금 생활 장비 포함해서 네 개를 우리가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공격 속도가 증가, 그리고 스킬 사용 템포가 향상, 그리고 명예의 증표 드랍률이 전당에서 두 배, 폴크방에서 일 점 오 배, 혼돈의 신전에서 일 점 오 배입니다. 명예 상인을 제대로 활용하기에 너무 적게 줘요. 그리고 세계수역국 라그나로크 필드, 파라의 카라 미궁의 일부 몬스터의 재생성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좋지요. 요렇게 해서 이제 개체수에 대한 부분들이 또 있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몰이사냥의 필드도 괜찮아집니다. 그리고 아티팩트의 정수의 레벨이 증가함에 따라 가방 최대 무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방에 대한 문제, 무게에 대한 문제는 계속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션 오의 십 회 보상에서 마나 재생 물약이 두 개가 증가하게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삼십오 렙 증가. 어, 아이템 드랍률 상향 이벤트 한번 보고, 이게 내일부터 이 주간 이제 미궁 원정에 대한 아이템 드랍률 상향입니다. 희귀 아이템 두 배 상향. 미궁에서 태양석, 스킬 북, 숙련석. 그래서 이제 미궁에서 사냥이 또 피 터질 것 같아요. 검은 발키리 버서커형 클래스, 버서커가 피브이피 사기라니까. 요거 난이도가 하향이 된다고요. 검은 발키리 검은피가 에이치피 하향, 시그룬의 시련 하향 조정 좋습니다. 일반 또 드디어 발키리 전당이 선제 공격하게 받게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거 굳이 피브이피를 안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서버 내에 어, 안전한 곳에서 사냥을 하실 수 있게 됐다. 이게 광역 사냥이 상당히 또 중요한데 일반에서 드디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원앱도 분산이 생기게 되겠죠. 이거 정말 중요해요. 아, 이거 조금 깠었거든요. 이거 깠었는데 개선되네요. 퍼센트 네 개 넘으면 사십 퍼센트 감소네. 고강, 초고강에 대해서 파괴 확률을 좀 많이 줄여줘요. 예전에는 이십 퍼센트가 파괴 감소했었는데 이것도 좀 의미가 있네요. 이거는 이제 과금러들이 초고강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게. 액티브 스킬 강화서 아이템 제작 레벨이 스킬 북 상인 판매 레벨과 같게 개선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강화 다 하실 수 있으세요. 뒤에 스킬도. 어, 네, 그리고 이제 원정에서 레이드 클리어 보상의 은하 상자 엠버 주머니 아이템 포함. 어, 요것도 이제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은하 수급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좀 이루어줘야 되지 않나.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쭉 살펴봤는데 업데이트 이후에 이제 제가 또 리뷰를 해보고 플레이를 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향후 업데이트 계획에서 무게에 대한 패치, 필드 보스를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어, 백인 정도. 백인이 할 수 있는 필드 보스, 이게 사실상 다른 게임의 월드 보스거든요. 시간을 딱 정해가지고 하는 월드 보스인데 이거 나오는 거 너무 좋아요. 어, 참여를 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필드 보스까지도 이렇게 개선을 한다고 하니까 어, 너무 좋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으쌰으쌰해서 엠엠오알피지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게임을 같이 하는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 게임이 엠엠오알피지잖아요. 사가를 진행하는데 엔피씨가 사라졌어요. 저희 서버만의 문제인지 지금 사가를 진행을 하려고 해도 없습니다. 엔피씨가. 네, 호근이 전당 왔는데 엔피씨가 없는 문제, 요 문제 꼭 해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편으로 지금 라이브 방송 아무리 이게 전설이 안 나오긴 하지만 네 개씩 주는 거는 처음 봤어요. 어, 발할라 라이브 보상 지금 지급이 여기서도 육 강 띄우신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휘장에서 내가 정말 많이 띄운 것 같다. 몇 강이세요? 구 강 띄웠다고? 팔 강 띄웠다고요? 과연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 메인 미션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공진님 감사합니다. 영웅 뜨신 분 있으세요? 난 뭐 조용하다. 특. 어, 우선은 저는 막, 어, 영웅 발키라 나오셨다고? 나는 왜 이래? 이거는 일 일 퀘스트 다 한 거고. 다 깡이네. 나, 나만 이런 거야? 나도 하나, 하나만 줘. 슥. <laughs> 어, 여러분들 저는 허무하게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동반자. 자리가 될라나? 사 강까지 해버릴까? 아니, 동일 아이템 등록해버리고 사 강까지 가버리죠. 오, 방금 사, 삼 강 미쳤는데 방금? 어, 오 강, 오 강 갔다가 뭐야? <laughs> 가시죠. 오! 어? 야, 그래도 여러분들 패키지랑 그 다음에 푸시해가지고 칠 강까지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칠 강이 있어가지고 그냥 강화를 누르긴 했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요렇게 어, 푸시로 준 것들, 이벤트 준 것들, 거기에다가 이제 구 일 매치 일 등 패키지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 패치되는 부분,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 대한 요약이었습니다. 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즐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쵸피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 정보공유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정보공유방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명으로 다 찼고요. 이 번까지도 만든 상황이라서 정보공유방 일 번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정보공유방 이 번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